저는 이거 그림인 줄 알았어요. 네, 벽화를 찍은 건 줄 알았어요. 벽화.
국회도서관 가보시죠.
아니, 안 가봤어요. 안녕하세요. 한사영 포토피플 자몽입니다.
포토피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자꾸 포토스쿨.
스쿨이라고 그랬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안녕하세요. 한사영 포토피플 자몽입니다. 포토피플, 포토피플. 대표님 안녕하세요. 카메라는 이상한 나라에 나오는 토끼같이 우리를 다른 세상으로 이끈다면 과장된 표현일까요?
앨리스 말고 토끼도 나오나?
<laughs> 수홍님 작품을 다 가져와 봤어요. 국회 도서관을 담으셨다는데, 아, 이 사진이 그냥 눈을.
지난번에 아마 비 오는 명동도 했죠.
네.
수홍님은 이제 평범한 소재에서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네.
사진 얘기해 볼게요.
네.
위에서 촬영한 그 부감 사진이죠. 부감 사진의 특징 중에 하나가 공간을 한정시켜요. 특징을 잘 이용해서 한정된 공간 안에 요소 요소의 사람을 배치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하나 잘 드러나게 표현한 것이 좋은 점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소재가 겹치는 것을 상당히 신경 써라 했는데 이 사진이 그런 면에서 상당히 좋아요.
음.
인물이 있는 곳과 없는 곳에 빛 처리를 다르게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실내에 있지만은 겹쳐 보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음. 음.
겹침이 없으니까 한 사람씩의 이야기가 눈길 가는 데마다 있어요. 한정된 공간 속에서 다양하게 펼쳐져 있으니까 보는 사람들도 궁금증을 자아내는 이 사진이 참 좋습니다.